여러분 반갑습니다. 훈똘뱅이입니다. 오늘은 저를 태어나게 해주신 어머니 생신이라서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 가는 중입니다. 가는 길에 이쁜 벚꽃도 많이 피어있고 오른쪽에 오륙도 가원이 보이는데 여기는 한우 전문 식당이고 분위기는 최고라고 할 수 있으며 주차장도 넓고 식사를 다하고 여기 카페에서 커피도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머니랑 먹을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부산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오륙도 대게입니다. 여기 대표 메뉴는 회를 많이 먹고 있지만 오늘 제가 주문한 음식은 대게 일 점 오 킬로그램 주문을 했습니다. 밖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 삼 층의 바다를 보면서 먹으려고 예약을 하고 들어가는 길에 싱싱한 해산물과 대게도 보이네요. 주문을 하고 조금 있다가 싱싱한 해산물이 나오고 각종 반찬도 많이 나오고 있고 회도 싱싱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오륙도 대게는 일부러 바다를 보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고 싱싱한 대게도 나왔는데 대게에 살도 많이 들어가 있고 맛은 역시나 맛있네요. 어머니도 맛있다고 하시니깐 저 역시도 기분은 좋았고 대게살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추가로 대게 볶음밥도 드셔보세요. 가격은 일 인분에 이천 원이고 대게볶음밥 맛은 약간 싱거웠지만 김치랑 같이 먹으면 딱 적당한 맛이었습니다. 여기 오륙도 대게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식사를 다 하고 바로 건너편에 카페도 있어서 커피도 한잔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